베트콩이 왜 미군들을 그렇게 소탕할 수 있었냐면 일단 미군이 생각 못한 게 그 날씨를 생각 못했다는 거예요. 그 세계 역사 선생님이.
엄청 습하고.
근데 이들이 어디 있었냐면 야자수 꼭대기에 올라가 있었고 땅굴에 들어가 있었대요.
그러네.
그리고 이제 이 미군들이 나중에는 이 베트남 사람들이 쓰는 이 모자를 쓰기 시작했대요. 이게 그렇게 햇빛 차단을 잘한다네요. <laughs> 그래서 이걸 쓰고 싸워가지고 자기네들끼리도 막 쌌다는 거예요. 이 모자만 보고. 네, 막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것뿐만 한 게 아니라 지상군에 들어와가지고 그걸 했대요. 심리전.
아.
심리전을 했다면 아마 그 대상이 우리 한국군 병사들 아니었겠습니까? 아마 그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튼 미군보다는 우리나라가 이런 전투에서는 더 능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군이 굉장히 큰 활약을 했는데 군사적으로는.
예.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가장 최근에 큰 전쟁, 그게 바로 한국전쟁이었거든요.
6.25 전쟁.
경험.
그러니까 적어도 병사들은 아니다 하더라도 지휘관들은 한국전쟁의 실전 경험을 가졌던 분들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또 하나는 뭐냐, 한국전쟁 중에 늘 했던 게 베트남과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거든요. 왜냐면 빨치산 토벌 작전을 했거든요.
아. 때.
지리산이라든지 이런 데서 그런 경험들이 있어가지고 그 대규모 전투뿐 아니라 이제 특히 소규모 전투에 상당히 능했던 거죠. 그리고 미군들은 사실 임명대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맞붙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렇지.
근데 그런데 마음대로 보낼 수 있는 게 바로 한국군 군대였고 또 그걸 또 잘했죠.
아 근데 이게 그 나중에 그 연구 보고 자료가 나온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미군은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베트콩이 게릴라전을 할 것이다라는 걸 미군도 알고 있었어. 근데 미군은 우리도 게릴라전 경험이 있다 하고 들어간 거야. 왜냐하면 태평양전 말기에 이오지마, 뭐 오키나와, 사이판, 괌에서 일본군 게릴라전 했잖아요.
예.
해봤지.
하지만 일본군 게릴라전하고는 게임이 안 되죠.
근데 그게 아니야. 이게 일본, 그게 착각한 거예요. 일본군은 게릴라가 아니었어요.
음.
원래 정규 입대를 한 정규 군대인데 나중에 게릴라 코스프레를 한 거예요.
네.
근데 베트콩은 처음부터 게릴라였어요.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 호치민은 처음부터 미국과 1대1로 싸우면 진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간접 게릴라전을 펼치자. 그 뉴욕타임즈와 그 호치민이 했던 인터뷰가 있거든요. 기자가 물었어요. 당신은 세계 최강 미국과 전쟁에서 이길 자신이 있냐? 그랬더니 1대1로 싸우면 우린 진다. 난 그 정도는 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 베트남은 호랑이고 제국주의 미국과 프랑스는 코끼리다.
어. 어.
미국 기자, 뉴욕타임즈 기자가 이해를 못했어.
어?
코끼리가 더 센 거 아니냐?
그렇죠.
아니다. 잘 생각해보라고. 실제로는 코끼리를 당할 동물이 없다.
없죠.
밟으면 다 죽어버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제국주의로 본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힘이 약한 호랑이 우리 베트남은 코끼리가 자고 있을 때마다 밤마다 가가지고 살짝 살짝 생채기를 내고 올 것이다.
그런 다음에 정글로 들어갔다가 다시
정글로 들어가고 밤에 다시 나와서 생채기 내고 들어가고 결국에는 과다출혈로 죽을 것이다.
야. 어머.
그래서 우리가 지금 추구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생존을 위한 게릴라전이다. 이런 말이었어요.
거기다가 중공이 붙어 있으니까 어쨌든 보급은 계속 될 수 있고 무기를 소련이든 어디든 통해서든.
그렇죠.
너무 유명한 말이고 이 말 그대로 실현됐잖아요.
가까우니까.
그러니까요.
과다출혈로.
<laughs> 맞아.
그러네.
아, 사실 이게 얘기를 쭉 듣다 보니까 남한하고 또 이제 북한하고도 끝난 지도 얼마 안 됐었잖아요.
그럼요.
근데 또 남의 나라 가서 또 이렇게 싸운다는 게 좀 마음이 좀 그러네요.
그러네요, 진짜.
네, 맞습니다. 그 당시에 북한 입장에서는 공식적인 참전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CIA가 굉장히 많이 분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시점을 북한이 게릴라전을 시작했는지에 대한 분석을 했었는데요. 1966년 10월 5일 날 제2차 당대표 대회를 할 때 김일성 연설이 있습니다.
네.
미국이 베트남에 가서 전쟁을 하고 있는데 한반도에서 계속 공격을 하고 도발을 해서 흔들어 버리면은 이 미군들이 정신이 없기 때문에 베트남에서도 온전한 전쟁을 수행할 수가 없다.
네. 네.
아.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는 것이 결국은 호치민을 돕는 것이 되기 때문에 한반도에서 도발을 계속 해야 된다고 연설을 합니다.
네.
그래서 CIA는 66년 10월 5일을 이 김일성의 공식 선전포고로 해석을 합니다.
어.
그래서 69년 12월 3일까지를 현재 미국에서는 Second Korean War, 제2의 한국전쟁이라고 전쟁 용어를 현재 쓰고 있습니다.
와.
이 모든 것이 결국은 미국을 두 개의 전선을 유지 못하도록 혼을 빼고 힘을 빼는
힘들라고.
아.
게 결국은 한반도에서도 역시 또 다른 전쟁을 했다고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러네요.